여러분 안녕. EBS의 지학종결자 갓서먹입니다. 자, 2019 수능 대비 수능 특강 드디어 이제 막을 열게 됐는데요. 여러분들 만나봐서 굉장히 반갑고요. 혹시 등산해 본 적 있습니까? <laughs> 저 선생님 이제 등산 굉장히 좋아하는데 가끔 이런 얘기를 듣기도 해요. 아니, 그거 어차피 내려갈 거 뭐하러 올라가 힘들게, <laughs> 이런 사람들도 있습니다. 아, 일리는 있어요. 그런데 올라갈 때 물론 힘듭니다. 굉장히 힘들고 그렇지만 그 정상에 딱 올라가 보면 저 밑에서는 전혀 볼 수 없었던 새로운 세상을 정말 보게 돼요. 너무 풍경이 이쁘고 아름다운 거예요. 그리고 또 한 가지는, 그리고 내려와야죠. 결국은 또 내려왔을 때도 내가 앞으로 조금 더 높은 산에 올라갈 일이 생기게 된다 하더라도 올라갈 수 있겠다. 그 높은 산에 올라갔다 왔으니 그보다 조금 더 높은 산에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자신감도 생깁니다. 사실 어떻게 보면 정상에서 보는 경치보다는 그런 자신감이 더 큰 재산이 되는 거예요. 여러분들 지금 이제 고3이 됐고 과연 내가 정말 수능을 잘 볼 수 있을까? 난 지구과학 기본 개념이 별로 없는데 잘 할 수 있을까? 아니면 지구과학 난 좀 잘한다 생각했는데 맨날 어려운 부분에서는 틀리는 부분이 있는데 그런 것도 잘 해결될 수 있을까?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을 겁니다. 선생님과 함께 가면 됩니다. 여러분들 정말로 정상에 올라가야 돼요. 그죠? 그래서 지구과학 시험 다 잘 보고 뭐 다 전부 다 만점이고 1등급이 목표일 텐데 거기까지 정말 정상까지 길도 잘 알고 많이 올라가 봤던 <laughs> 선생님은 작년에도 가르쳤고 재작년에도 그전에도 가르쳤고 너무 오래 가르쳤어요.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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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정상까지 안전하고 비교적 좀 더 쉽고 잘 올라갈 수 있는 길을 너무 잘 아는 사람이거든요. 그래서 선생님이 해주는 대로 하라는 대로 가르쳐주는 대로 잘만 여러분들 따라오면 선생님과 함께 충분히 정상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올해 수능 특강의 모토는 그런 걸로 정해봤어요. 그래서 정상까지 함께 가는 갓서묵의 지구과학 원으로 정해봤고요. 정말로 여러분들이 쭉 선생님과 함께 정상까지 갈 수 있을 겁니다. 그런데 왜 하필이면 뭐 다른 선생님들 다 똑같이 지구과학원을 가르쳐 주는데 왜 갓서묵의 수능 특강을 봐야 하느냐? 여러분 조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거든요. 일단은 말이죠. 충분한 시간 동안 50강이잖아요. 저희가 50강 동안 선생님이 기초부터 문제풀이까지 기초 개념부터 차근차근 정말로 그 다음에 문제풀이는 어려운 문제들도 있죠. 한 문제도 빼놓지 않고 다 풀어줄 겁니다. 모든 문제풀이를 정말 자세하고 꼼꼼하게 다 풀어줘요.
될 수 있으면 이 강의는 꼭 들어야 됩니다. 뭐 이거보다 짧은 강의가 있어요. 수능 개념 강의라든가 이 뒤에 찍을 수능완성 강의는 우리 수능특강 강의보다 짧아요. 하지만 제일 정말 꼼꼼하고 자세하게 문제풀이까지 아주 완벽하게 다 해주는 강의는 수능 특강입니다. 한 번만 들으면 안 돼요. 여러분들이 실제로는요, 딱 들으면 이해가 됩니다. 왜냐하면 선생님은 정말 이해 중심의 강의거든요. 아주 쉬운 것부터 어려운 것까지 충분히 다 이해를 시켜줄 거예요. 그래서 자신감이 막 상승해요. 그거 가지고 안 됩니다. 그거 가지고 어려운 수능 문제 절대 못 풀어요. 한번 듣고 나서 맨 첫 부분을 다시 한번 돌려 들어보세요. 되게 쉽게 들을 수 있거든요. 근데 듣다 보면 저게 이 뜻이었네? 내가 저걸 모르고 그냥 넘어갔는데? 라든가, 아, 나 저거 잘못 알고 있었네. 그게 그 뜻이 아니었구나. 그런 것들이 막 생기기 시작합니다. 그러니까 한 번만 들은 친구들은 절대로 좋은 점수 못 받습니다. 원하는 점수 못 받아요. 두 번만 들은 친구는 없어요. 두 번째 듣게 되면 아이고 이거 한 번 더 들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세 번을 돌려 들으면 정말 충분합니다. 그러면 수능완성 너무 쉽게 잘 따라올 수 있어요. 기출문제도 정말 쉽게 풀립니다. 시간이 얼마 없어요, 선생님. 한 번만 들으면 안 될까요? 아, 되지 왜 안 되겠어요. 그 대신에 투자한 시간이 얼마 없으면 점수는 그거밖에 안 나옵니다. 이건 정말 미안해요. 하지만 이건 진리예요. 시간 투자한 만큼 성적이 나와요. 세 번 정도 여러분들이 돌려들으셔야 돼요. 선생님이요, 외우는 거는 외우라고 해요. 이건 건 외워야 돼라고 하지만 대부분은 이렇게 돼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는 거야 라고 알려줍니다. 굳이 외우지 않아도 여러분들 이해가 되면 그냥 암기가 돼요. 그래서 이제 선생님이 PPT 같은 거 많이 쓰고 그림도 많이 보여주는 거예요. 원리를 이해를 하면요, 굳이 외우지 않아도 문제풀이에 적용이 다 됩니다. 그리고 사실 50강이 그렇게 생각하면 충분한 시간은 아니에요. 하지만 선생님이 정말로 이 PPT 맨날 밤새 만들거든요. <laughs> 전 어제도 새벽 3시 반에 잠들었습니다. 이 PPT 강의 만들으라고. 근데 엄청난 양의 자료들을 준비했어요. 수능에 나왔을 모든 자료는요, 이 50강에서 다 보여줍니다. 여러분들 보면 알겠지만 굉장히 빨리빨리 넘어가요. 뭐 한눈을 팔 틈이 없죠. 그러면서도 앞에서 배웠던 거 뒤에 가면 다시 한번 또 보여주고 하면서 자연스럽게 반복 학습을 유도합니다. 충분히 알게 되고 여러분들이 정말로 그냥 손으로 필기하고 가르쳐주는 그런 일반 강의의 한 3배 정도의 학습량을 가지게 돼요. PPT 강의 열심히 보시면. 그래서 그냥 열심히 본 것 뿐인데 문제 풀어준 거 문제가 풀립니다. 아, 그래서 학생들이 선생님 강의 굉장히 좋아해 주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한 가지는요. 우리 사실 수능 특강의 문제는 여러 가지 개념들이 문제에 이제 1번, 2번, 3번, 4번, 5번이 막 다 다른 개념을 물어보는 문제들은 막 섞여 있거든요. 그래서 선생님이 그것들을 다시 다 이렇게 개념별로 다시 한번 해처모의를 시켰어요.
그래서 딱 오늘 이 개념을 배웠다? 그 개념에 관련된 문제 쭉 풀어줍니다. 그럼 여러분들이 아, 이 개념의 문제들이 이런 식으로 나오는구나. 개념을 쭉 이해하면서 문제 어떻게 적용이 되는 것까지도 확실하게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적응력이 정말 좋아져요. 그거 외우면 거의 외우다시피 하죠. 맨 끝에 가면요, 점점 어려운 문제가 나오는데 2점짜리 앞에 풀어주고 3점짜리 뒤에 풀어주니까 정말 웃기게도 <laughs> 2점짜리 약간 어려웠는데 뒤에 가면 아, 문제가 다 나오는 게 뻔하네. 3점짜리는 아주 쉽게도 풀립니다. 그런 것도 느껴볼 수 있고요. 그래서 개념별 문제풀이가 선생님이 사실 문제를 분류해야 되고 다시 해갖고 뭐 자료를 만들어야 되고 하는 거 있지만 여러분들한테 훨씬 쉽게 정말 빠르게 확실하게 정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방법을 쓰는 거예요. 알겠죠? 앞서 나간 선배들도 굉장히 많이 듣고 뭐 수강하기 좋은 수강이 많이 올려줬는데요. 여러분들 정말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 잘 따라오면 정말로 여러분들한테 선생님은 점수로 보답을 해줄 겁니다. 알겠죠? 열심히 잘 따라와 주시고요. 그러면 정말로 선생님이 여러분들을 이렇게 정상까지 충분히 올려줄 거예요. 자, 1강부터 꼭 완강을 하고 한 번 더, 한 번 더 돌려듣길 바라면서요. 출발은 1강이거든요. 1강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만날 때까지 안녕!